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이백구십삼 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 보기 전에 음, 음. 음, 오늘은 선택과, 선택과 정해진 마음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요즘 저는 음, 본능과 이성, 본능과 이성. 본능은 음, 쾌락 뒤 후회, 예를 들면 이성은 음, 본능, 본성이, 본능이 우러나는데 그거를 참아서, 예를 든다면 참아서 본, 그 본, 참은 본능에 대한 금단 증세를 겪고 그 후 찾아오는 쾌락, 즐거움, 충만함, 두 가지의 선택의 기로, 선택, 매일매일 이 두 가지의 선택을 하는 그런 날들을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아, 나는 지금 본능과 이성이라는, 음, 매일매일 이 두, 두 가지의 선택, 수많은 본능과 수많은 이성의 선택의 기로 또는 선택의 시험의 단계를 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예로 어제 밤에 퇴근하는데 음, 한 요 며칠 굉장히 이성적으로 <laughs> 행동을 잘했죠. 그래서 매일매일 충만하고 기특하고 그런 나날이었는데 어제 문득 이제 퇴근하는 길에 맥주 생각이 싹 나는 거예요. 맥주 생각이. 그래서 음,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큰 캔 하나, 작은 캔 하나, 팔백오십 밀리리터, 팔백오십오 밀리리터를 선택을 했습니다. 본능에 충실한 선택을 했더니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운동도 거르고, 어, 늦잠 자고, 어, 후회가 오는 <laughs> 그런 오늘을, 오늘 아침을 맞았죠. 사실은 오늘 아침, 어, 잠시의 쾌락을, 어, 선택을 해서 후회라는, 음, 아침을 맞았죠. 근데 만약에 그, 그 수, 술을 마시고 싶다는 그 본능을 참았으면 아마 그 참을, 참는 순간에는 아마 금단 증세가 있었겠죠. 알코올에 대한, 또는 그 알코올이 아니라 그 술 마시는 그, 그 쾌락, 예를 들면 있었겠죠. 근데 그거를 참음으로 해서 인한 금단 증세를 겪고 아마 집에 가서 술을 마시지 않고, 술을 마시는 선택을 하지 않고 집에 가서 퇴근해서 씻고 독서하다가 잠들어서 아침을 또 신나게 건강하게 맞았다면, 또 내 스스로 아, 어제 역시 술 안 마시길 잘했어, 예를 든다면 이런 또 충만한 하루를 맞았겠죠. 요즘은 이런 본능과 이성, 수많은 본능과 수많은 이성의 선택에 기로에서 그런 단계를 살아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어, 정해진 마음, 제가 그 삶의 실력 장자 최진석 교수님 책 요즘 읽고 있는데 어, 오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내가 음, 목표로 한, 목표로 한 나의 목표가 이게 갇힌 게 아닌가. 예를 들면 자본주의 사회에 세뇌된 내가 어, 지금 나의 기준, 지금 내 기준에 어, 생각만 해도 상상만 해도 행복하고 즐겁고 웃음이 나는 그런 목표를 한번 만들어 봤더니 그마저도 그동안의 나, 그동안 나의 사고, 나의 개념에 갇혀있는 그런 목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목표가 정말 정말 진정 나다운, 어, 정말 이 목표가 정말 예를 들어서 그 목표를 이룬 내가 어, 삼십 년 뒤에 그 목표를 이룬 내가 십 년 전 또는 이십 년 전, 음, 지금 우리 아이들이 크는 이 과정, 이 오늘, 이 나 그때는 과거가 되겠죠. 이 과거를 되돌아봤을 적에 정말 후회하지 않는 그런 목표를 내가 지금 설정한 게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내가 목표로 한 이 목표마저도 그동안 내가 살아온 나의 개념 안에 갇힌 그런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좀 더 진지하게, 좀 더 뭔가 그동안 책을 좀 더 읽었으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목표가 보니까 이십사 년 십이월에 설정한 목표더라고요. 이십사 년 십이월에 설정한 이 목표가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나, 어? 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내가 그때 이십, 이십사 년 십이월 그때는 엄청, 어, 생각만 해도 기쁘고 즐겁고 뭐 그런, 음, 정말 황홀한 목표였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 그 목표마저도 뭔가 정해진 마음에, 어, 나의 개념 안에 갇혀 있는 그런 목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뭔가 좀 뭔가 빠진 듯한 느낌, 뭔가 이게 아닌데라는 느낌, 음, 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반 일리치가 죽음 앞에 가서, 어, 가족들이 불쌍하다라고 얘기하는 부분 대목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뭔가가 빠진 느낌입니다. 뭔가가. 그러니까, 어, 내가 빠진 느낌이에요. 내가 정말 내가, 내가 빠진 느낌. 그, 그 목표 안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의 우리 아이들도 빠진 느낌이고, 음, 오늘이 약간 빠진 느낌, 오늘은 없고 미래만 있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어, 이 목표를, 어, 좀 수정을 해봐야 되겠다. 어, 지금 좀 더 깊이 생각해보고 직접 좀 더 깊이 사유해보고, 아, 정, 정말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음, 사업을 번창시켜서 예를 들면 또 연관된 사업으로 나아가고 세상에 없는 그런 가치를 내어놓을 수 있는 사업을 하고 뭐, 뭐 중국에도 한번 진출해볼까, 예를 들면 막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을 했어. 지금 장사를 하고 있지만 사, 장사에서 사업으로 넘어가고 또 사업에서 더 큰 사업으로 넘어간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정말 진정한 천억 자산가, 일 년에 천억 매출을 하는 사업가 또는 천억을 번 그런 자수성가한 사업가가 된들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장사하는 사람이 사업해가지고 사, 사, 장사를 키워서 사업을 하고 또 사업을 키워서 일 년에 일억 매출을 하고, 아, 천억 매출을 하고 천억 자산가, 자산가가 되어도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뭔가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이십 년, 십 년, 이십 년 꾸준하게 책을 읽고, 음, 뭔가 내가 깨달았어. 예를 들면 그 지식 수입이, 지식을 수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식을 수출하는, 창조하는 사람이 그런 단계가 된다면, 최진석 교수님 책에 나오는 사람처럼 예를 들어서 그 단계가 된다면 어느 날 문득 흘러가는 물속에 잉어를 보면서, 저희 제가 산책하는 길에 금호강가에 이렇게 보면 물이 얕은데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어 보이는 얕은 물인데 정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이는 잉어가 이렇게 두 마리씩 지나가는 걸 들어보는데, 문득 예를 들어서 운동하다가도 그게 보이면 제가 잠시 서서 봅니다. 그 물고기들을. 이야, 이 금호강에 저렇게 큰 잉어가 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보는데, 어느 날 문득 어느 경지에 제가 이르렀을 적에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생각도 하지 않는 그런 뭐 위치, 그런 깨달음이나 뭐 이런 단계가 좀 되었을 적에 어느 날 문득 물고기 헤엄, 물속에서 유히 물, 흘러가는 물속에서 유히 헤엄치는 그런 잉어를 보고 문득 나도 나의 얘기 정도는 쓸 수 있지 않, 않을까라는 책, 얘기가 문득 들면서 정말 뭐 책을 쓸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과거에도 해본 적이 없는데 사실 지금은 좀 하거든요. 가끔. 예전에는 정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생각. 항상 예전에는 장사를 해서 나는 자, 나는 자영업자니까, 나는 회사원이 아니니까 장사를, 장사를 키워서 사업으로, 사업을 더 키워서 또 세상에 없는 뭐 남들이 하지 않는, 예를 들면 독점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리고, 어, 인간이 살아온 길을 보고 인류가 인간이 살아갈 길, 예를 들어서 고 작가님이 메밀국수 건강에 좋은 이런 걸 생각했듯이 나 역시도 남들이 놓치고 있는 그런 아이, 그런 아이디어, 아이템 뭘 가지고 뭐 이런 생각을 자꾸 했는데, 문득 오늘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어, 내가 뭐 지금 삶에, 지금 내 환경 주어진 오늘에 충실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예를 들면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아침을 위대하게 맞이하고, 아주 사-, 사소하지만 매일매일 반복되는 아침, 아침이지만 그 매일매일 반복되는 아침을 위대하게 맞이하고, 사소한 사 킬로미터 달리기지만 나와 약속을 지켜서 자기 신뢰를, 자기 신뢰와 충만함을 챙길 수 있도록 매일매일 나와 약속을 실천을 하고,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 일, 나의 이 일들을 음, 음, 웃으면서 즐겁게 쾌활하게 하고, 또 비는 시간이 있으면 또는 시간을 비워서라도 음, 그 술, 맥주 마시는 시간 아껴가면서 조금이라도 더 책을 읽고 성장해 나아간다면 어느 순간에 내가 뭐 사업을 키워서 돈을 매출을 이런 내가 아닌, 음, 그저 이렇게 예를 들면, 어, 역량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해서, 음, 정말, 어, 정말 제대로 사는 게 뭔가라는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끊임없이 읽었던 이 책이, 그 사색의 시간들이 그 결과물로 뭐 이렇게 내가 책을 써서 그 책이 뭐 고작가님도 되었던 뭐 교보문고 올해의 작가상 같은 거를 받는다든지, 뭐 정말 예를 들어서 천억을 버는 것보다, 천억 매출을 하는 것보다 책을 써서 내면 세상이 놀랄 일이죠. 정말로. 어, 제 아마 천억을 벌었을 때보다 책을 썼을 때가 제 주변 사람들은 더 놀라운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목표가 뭔가에 그동안 내가 사-, 오십 년 살아왔는, 음, 자본주의에 물들어 있는 그간의 내 생각, 내 관념, 내 개념 안에 갇혀져서 그 갇힘, 개, 그 개념으로 인한 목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책을 읽으면서 좀 더, 좀 더, 어, 해도 바뀌었으니까 이십사 년 십이월에 세운 목표였으니까 원래는 이 목표를 좀 더 제대로 또, 또 한번 다듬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이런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오늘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매일 십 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 유희는 독서다. 일곱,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역량 있는 사람이 됐다. 군자도 개념이죠. <laughs> 재밌네요. 이거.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작가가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올해, 올해가 아니죠. 칠월 어, 고 작가님과 함께하는 고덕이 독서클럽, 음, 또 그 모임을 위해서 어, 제가 코스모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어라, 그리고 삶의 실력 장자 세 가지 책을 하루에 십 쪽씩 읽고 있는데 오 쪽으로 분량 조절하고 오 쪽, 어, 또는 두 장, 세 장 정도로 분량 조절하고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를 오늘부터 읽고 있습니다. 또 고 작가님과의 만남을 생각하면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읽고 또 고 작가님이 무슨 얘기 하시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